싸워 마라.
뒤엎을 수 없어. 시원해요.
이거 봐라.
신기한 것들 일심동기. <laughs> 먼저 점쳐보지.
와, 힘내볼까?
이걸로 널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 단숨에 끝내주지.
이마에 강하다 박그리.
아, 성가시네. 단숨에 끝내주지. 다음.
말로 좀 하자고요.
나랑 다 놀자. 흔들리지 마. 숨바꼭질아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어려움 없도다.
단숨에 끝내주지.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
항복해!
살살할게. 오, 힘내볼까?
이걸로 널 해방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
신기한 것들로 여러 일심동기. 어려움 없도다.
날 건드리지 마.
먼저 점쳐보지.
지시를 따르라! 영광의 가호!
흔들리지 마.
아, 성가시네.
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단숨에 끝내주지. 이걸로 널 해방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
절대 안 돼.